급하면은 거의 큰일이고, 백신 주사 맞는 것도 육만 원, 육만 원 두 번 주고 일 차, 이 차 맞았고.
우리 백 원씩만 내면은 한 삼십 킬로미터 그냥 실어다 줘.
이런 데 살면 그 할 수 없지요. 그거는 뭐 그,
사장님, 근데 무슨 단속을 했어요? 해경에서? 그 일반 저기 사람들 실어주는 거?
어?
그 섬 주민들 탔을 때도 단속을 해요?
그, 그게 이제 뭐 문제가 있지. 섬주민 아니고 낚시꾼은 네. 단속 대상이 안 되고 일반 주민 태워보다가 한 대가 걸린다.
근데 일반 주민은 그러면 나가는 방법이 없잖아요, 그러면.
그 방법이 없는데 그, 그 엉터리 행정을 지금 하고 있다 이거. 그런 이제 낚시배 선장들이 안 텔라고 안 하나.
그렇죠.
그럼 이제 주민들은 그럼 어디로 댕기지?
아버님께서는 최근에 언제 무태 다녀오셨어요?
한, 한 일주일 됐습니다.
일주일. 어.
시장, 시장 좀 보고,
네.
이발도 좀 하고, 그래.
뭐 장 한번 보면 육만 원이네요.
뭐 급하면은 거의 큰일이고, 백신 주사 맞는 것도 육만 원, 육만 원 두 번 주고 일 차, 이 차 맞았고.
아프실 때가 제일 걱정일 것 같아요.
저 아프게 해도 할 수 없지요. 그 아프든지 가면 그 뭐 영 급하든지 가면 일일구로 부리면 옵니다. 그것도.
음.
내가 전화에 일 번 단축 다이얼 저장이 일일구입니다.
음.
이런 데 살면 그 할 수 없지요. 그거는 뭐 그,
불편한 대신에 공기는 좋습니다. 공기값이 굉장히 비싸게 친다는 얘기.
육만 원, 육만 원 왕복에 좀.
내가 전화를 했지, 시청에서 답을 좀 내주라.
이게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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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내가 저 시장을 보러 나가야 된다.
음.
그래서 다음날 저녁에 늦게 전화가 왔어요.
예.
이장님 배를 좀 이용하면 안 되겠냐고.
예.
그 이장님 배를 이용을 꼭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한 번, 두 번도 아니고 이장님 개인 배인데 이장님 아빠가 누가 있는데 같이 나갑시다.
예. 예. 예.
이 소리를 못하지. 개인 재산인데.
그러니까요.
그거는 이제 이장님이 우리 태워주려고 배를 구입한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오래 걸릴 거라고 했구나.
안녕 보더라, 니도 가자 오늘. 보더라 일로 와, 가자 가자. 자 가자 니도.
오다만 놀랄지도 그건 모르나 남자 남자 여잔지.
북도 오늘 풍각장에 간다.
공기 좋아서 참 좋아요.
막걸리 한 병, 돼지고기 찌개 할 거 만 원치 사고.
진짜 물정은 너무 몰라가지고.
그래 칼, 칼치 한 마리 이제 이제 사만 원, 오만 원 간다.
칼치 두 마리 사면 딱 맞겠네 그럼.
이거 다 판파파 되기구나. 아, 그렇네.
왜 이런 거예요 이거는?
돼지가.
멧돼지가.
산돼지가. 엄마가
칼치 해도 맛있잖아.
응, 칼치 해 맛있어요.
어머니 동네 뭐가 좋아요 원명마을은?
좋긴 뭐 좋아.
안 좋아요?
저도 택시 보내줘 이게 좋다. <laughs> 좋긴 뭐 좋나 꼴짝 그 사람도 없고 나 뭐.
병원 가고 하는 데는 정말 막 이 택시가 가서 주사 대 맞고.
급할 때 아주 좋죠. 응. 종착지에 도착했네.
어, 다 왔네 벌써.
아저씨 돈 안 줄 뻔했다.
오늘 수고했습니다. 예, 예. 예, 감사합니다.
하시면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왕 되시려면 여기까지 나오셔야 되는 거죠?
아, 네, 그렇죠.
어디로 갖고? 작년을 갖고.
화를 내요.
하, 냈어. 하.
고기, 고기.
예, 예.
어디 가는데요?
백 원이면 어디든 갈 수 있는 거예요?
아닙니다. 저 백 원을 전체 청도군 전역을 못 움직이고요.
네.
그 해당 지역의 그 버스 터미널까지, 그 중심지, 면 소재지까지 저희들이 왕복으로 그, 그 정도만 하고 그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네, 네. 예. 아. 한 해 예산이 얼마인 거예요?
일단 저희들이 일억 갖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일억? 청도군 전체에서 대중교통의 혜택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일 년 동안 그렇게 좀 최소한의 생필품 사고 병원 가고 왔다 갔다 하시는데 그걸 다 지원하는데 딱 일억 드는 정도인 거네요.
네네. 그렇죠. 예산을 어떤 식으로 확대를 조금 더 해갖고 청도군은 좀 어떻게 보면 초고령 사회입니다.
네.
어르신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한테 혜택을 조금 더 드리고자 저희들이 지금 좀 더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
예.